뭐라고? 자동차 열 대 가격으로 합치면 육십팔억? 미쳤다. 연예인 그래서 누가 타는데? 아이돌 가수 블랙핑크 제니. 제니는 어린 나이에 해외 브랜드 광고 모델로 엄청난 인기를 끌며 제니가 타는 차라는 타이틀이 생길 만큼 포르쉐의 브랜드도 같이 이슈가 되었는데, 제니는 현재 포르쉐 구일일 터보 포를 타고 있으며 이 차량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부모님은 포르쉐 카이엔 에스유브이인 것으로 추정, 집안 내력 포르쉐를 사랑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최근에 제니가 포르쉐 타이칸 포에스 크리스 투리스모 포 제니 투비 제인이라는 콜라보 작품의 직접 디자인에 큰 이슈가 되었었죠. 포르쉐가 한 사람만을 위해 특별판으로 만들어준 작품은 제니가 최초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 두 대밖에 없다는 람보르기니 탄생 이십오 주년 특별 에디카 슈퍼카 디아블로로 특히나 희귀 모델인 보라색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 배우 박상민 씨의 차량가는 무려 십억. 이 차량을 구입하게 된 계기 또한 많은 이슈가 됐었는데, 종영된 내 사랑 못난이에서 씨이오 역할로 등장하는데 그에 걸맞는 자동차를 협찬받기 위해 여러 번 부탁했지만 번번이 거절을 당해 홧김에 구매하게 됐다는 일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 두 대밖에 없는 희귀한 차량, 그 값어치는 지금 얼마나 더 높아졌을까요? 욘사마 열풍을 불게 만들었던 배우 배용준 씨는 벤츠 마이바흐 팔억 육천만 원으로 마이바흐는 롤스로이스, 벤틀리와 함께 세계 삼 대 명차로 손꼽히는 차 중 하나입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의 애마로 잘 알려져 있는 해당 차량은 한 차례 생산 중단 이후로 가격이 대폭 낮아져 현재는 삼억 후반대로 시중에 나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배우 한예슬 씨는 인스타를 통해 새로 뽑은 핑크색 람보르기니 우라칸인 슈퍼카와 함께 찍은 사진을 게시해 큰 이목을 끌어냈는데요. 이 차량으로 이젠 고인이 된 유튜버와 소송까지 이루어지면서 큰 사회적 이슈가 있었던 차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차량가는 사억 삼천만 원대로 옵션 등이 추가될 경우 오억대까지 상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제는 유부녀가 된 한예슬 씨의 능력이 장난 없습니다. 가수 지드래곤과 개그맨 박명수 씨는 롤스로이스 브랜드를 타고 다니는데, 박명수는 레이스 모델로 사억, 지드래곤은 과거 고스트에 의해서 팬텀 모델까지 현재 타고 다니는 차량가는 팔억입니다. 같은 브랜드여도 모델에 따라 두 배 차이 나는 엄청난 고가의 차량임을 볼 수 있는데, 지드래곤은 그 외에도 억대 차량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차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망의 연예계 최고의 억카 주인공은 바로 십구억 페라리 라페라리인 추성훈 씨입니다. 전세계 사백구십구 대만 한정 생산된 라페라리는 인도받는 시간도 오래 걸리는 유명한 차량이죠. 페라리 최초의 하이브리드 슈퍼카 모델이자 페라리 사상 가장 빠른 양산 차량으로 연예계 탑 일 위로 꼽혔습니다. 그 외에도 권상우, 전현무, 이제훈 등 억대 차량을 끌고 다니는 연예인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세히 리뷰를 보고 싶은 차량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차골은 또 다른 핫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이슈. 난 항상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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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